정부는 광주에 2020년부터 인공지능 산업 융합 단지 조성을 추진해 왔는데요. AI 관련 기업과 연구소들을 한 곳에 유치하고 이 안에서 지식과 기술을 공유해 시너지를 내도록 하는 겁니다. 그동안 AI 기업 120곳이 짐을 풀었고 산업 현장에 즉각 투입할 수 있는 실무 인력 600여 명도 양성했습니다. 특히 모빌리티나 헬스케어 분야의 최첨단 AI 실증 장비 70여 종을 도입하는 등 기업의 제품 개발을 위한 지원 체계도 갖췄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만들어지는지 궁금합니다.
네, 정부는 산업단지 내 기업들이 실제 인공지능을 적용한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고 이를 실증해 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 도시 주거와 교통, 환경 문제에 인공지능을 도입해 시민들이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는 기술 개발에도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날 민생토론회에선 인공지능과 함께 미래차 산업도시 육성 계획도 언급됐는데요. 현재 광주는 2개의 완성차 제조기업이 유치돼 있고 600여 개의 자동차 부품 기업이 밀집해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자율주행차 등 미래차 산업의 핵심 부품 생산 기지로서 광주의 역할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미 지난해 미래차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광주를 선정했는데 앞으로 산단 내 그린벨트 해제 등 인프라 구축을 차질 없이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불법사채 솔루션이라고 검색하니 홈페이지 광고가 줄지어 나옵니다. 직접 들어가 보니 새 출발을 도와준다며 손을 내밉니다. 하단에는 정부기관이 연결돼 있어 믿을 만한 곳처럼 보입니다. 사채를 쓴 척 연락해봤습니다.
제가 인터넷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제가 좀 사채를 썼는데 좀 추심이 들어와서.
그러면 제가 카톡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비용이 드는지 물어보니 이런 대답이 돌아옵니다.
내용 따라서 저희가 일단 기본이 한 건당 저희가 10에서 15만 원 정도 들어가요.
이처럼 돈을 받고 불법 사채 문제를 해결해준다고 하는 일명 솔루션 업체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변호사가 아닌데도 돈을 받고 법적 문제를 해결해주는 건 불법입니다. 주변 피해 사례를 듣고 금융감독원에 신고하게 됐다는 제보자. 솔루션 업체가 빚을 정리해준다며 수수료를 받아놓고 사채 문제 해결은 하지 않아 2차, 3차 피해를 입는 사례도 많다고 고발합니다.
200만 원 수임을 냈어요. 근데 결국에는 업체들이 조율이 안 되면 무산이 되는 건데 이거를 반환을 안 해주는 업체들이 꽤 있더라고요.
수수료를 독촉하거나 추가 수수료를 요구하고 이 과정에서 가족이나 직장에 협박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200만 원을 입금을 하고 추심은 추심대로 받고 직장은 직장대로 있고 그리고 가족은 가족대로 엮게 되고.
금융감독원은 불법 사금융 문제가 기승을 부리는 추석을 앞두고 이런 솔루션 업체에 대한 소비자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수수료 요구에 절대 응하지 말고 불법 사채 피해에는 정부의 채무자 대리인 무료 지원 사업을 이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부당 추심 행위 점검에도 나섭니다. 다음 달 16일까지 전국 30개 대부업자를 직접 찾아 점검합니다. 또 온라인 대부중개 사이트를 통한 불법 사금융 연계나 개인정보 유출 등 불법 행위에 대한 특별 신고 기간을 올 연말까지 운영합니다.
최근 발생한 티몬 위메프 사태는 지급결제 구조상 리스크가 금융시장의 불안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기술 발달로 복잡한 사업 모델 결합과 금융감독 영역 밖 핀테크, 이커머스 등 비금융회사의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규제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이세훈 수석부원장 주재로 금융회사 운영위험 관리 강화 TF 킥오프 회의를 열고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우선 금감원은 그동안 동일 기능, 동일 규제 원칙을 적용하던 것에서 나아가 금융회사를 통한 간접관리 체계를 조속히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방안은 내년 1월 본격 도입되는 금융사의 책무 구조도의 위수탁으로 인한 운영 위험 관리 의무를 반영할 계획입니다. 이세훈 수석부원장은 원칙적으로는 권고 기준을 마련해 금융사의 자율적인 준수를 지도할 계획이지만 속도가 느려질 수 있는 만큼 책무 구조도 등의 부분의 일정 부분 반영이 되도록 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경우 간접적으로나마 강제력을 갖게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금감원은 또 금융사의 업무 위수탁 책무가 적정한 임원에게 배분되도록 하고 이사회의 심의 의결 대상인 금융회사 내부 통제 기준에 위수탁으로 발생 가능한 운영 위험 관리 의무를 반영하는 방안도 추진합니다. 협력 비금융사의 리스크 크기를 자본 비율 규제에 반영하거나 업무 위탁 한도를 부여하는 등 금융사의 손실 흡수 능력을 실질적으로 확충하는 방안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다만 보험이나 카드 등 다른 업계의 경우 책무 구조도 도입 시기가 은행 금융지주사보다 늦는 만큼 우선 가이드라인을 통해 준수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금감원은 관련 내용이 권고사항으로 직접적 제재가 어려울 경우 별도의 입법 조치 등을 통해 제도 개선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과 전 세계의 기후변화 대응은 공급망 위기라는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경제는 안보와 연결됐고 탈세계화로 인해 주요 국가들은 공급망 관리를 핵심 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5일 공급망 안정화 기금이 가동됐습니다. 기업 스스로 확보하기 어려운 경제 안보 품목의 국내 생산과 기술 자립, 수입 등에 활용됩니다.
우리 기업의 튼튼한 지원군이 되겠습니다.
회복력 강하고 내구성 좋은 공급망 백년대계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기금은 첨단 전략산업 등 4대 부문을 중심으로 지원됩니다. 정부는 올해 하반기 5조 원 규모의 기금을 시작으로 내년부터 연간 10조 원 규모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공급망 안정화 기금은 수출입은행에 설치됐습니다. 수은은 이를 위해 공급망 가치사슬의 단계별 금융수요에 맞춘 맞춤형 대출 상품을 신설합니다. 기금형 대출 상품을 통해 사업 유형에 따라 최장 10년까지 지원하고 경제 안보 품목 정부 지정 선도 사업자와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우대금리를 적용합니다.
지난 8월 한 달간 제주도를 찾은 관광객은 약 128만 명, 그중 외국인 관광객은 20만여 명으로 2017년 2월 이후 7년 6개월 만에 외국인 관광객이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정부가 현 제주국제공항의 포화 상태를 해소하고 향후 증가가 예상되는 국내외 항공 수요를 수용하기 위해 제주 제2공항 건설 사업에 나섭니다. 제주 제2공항은 서귀포시 성산읍 일대에 551만 제곱미터 면적으로 조성되며 주요 시설은 활주로 1본, 계류장, 여객터미널, 화물센터 등으로 이뤄집니다. 총 사업비는 5조 4,500억 원 규모며 제주 제2공항이 들어서면 1년에 1,690만 명 규모의 여객을 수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 제2공항은 특히 자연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친환경 공항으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제주 제2공항 건설 사업의 기본계획 고시에 이어 기본설계와 환경영향평가 등 후속 절차에 착수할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배송 물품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짐칸을 갖췄고 도심의 자전거 도로를 활용해 근거리 배송도 가능합니다. 미국, 독일 등에서는 환경오염, 교통체증, 교통안전 문제 해결을 위해 트럭 대신 화물용 전기자전거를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 화물용 전기자전거 시장은 2027년 약 58억 달러, 한화로 7조 7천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며 연평균 26% 급성장 중인 신산업입니다. 우리나라는 2021년 7월 지정된 경북 스마트 그린물류 규제자유특구에서 관련 사업을 처음 진행했습니다. 지난해는 63억 원을 투입해 생활물류 복합센터를 짓기 시작했고 1년여 만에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전국 최초로 공영주차장에 생활물류 거점 기능을 융합한 시설로 전기자전거가 배송할 물품들이 앞으로 이곳에 모입니다. 이번에 건립된 센터를 통해 지역 주민, 소상공인들과 함께 생활물류 편의 서비스 실증을 시도한다는 게 중기부의 목표입니다.
사랑하는 반려견, 반려묘가 아플 때 급히 찾게 되는 동물병원. 그동안은 상세 진료비를 알 수 없어 깜깜이 가격이라는 지적이 이어졌는데요. 내년 1월부터는 혈액검사 비용, CT, MRI 등 영상검사 비용, 투약 조제 비용이 동물병원 내 투명하게 게시됩니다. 이로써 동물병원이 비용을 게시해야 하는 진료 항목은 총 12종에서 20종으로 확대됐습니다. 앞으로 반려동물 양육자들은 진료 항목별 비용을 쉽게 비교하고 합리적으로 동물병원을 선택할 수 있게 됐는데요. 농식품부는 동물 의료의 투명성이 높아졌다며 향후 동물복지 향상을 위해 다양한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9월 중 애플의 아이폰16 출시를 앞두고 사기 광고 피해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일명 휴대폰 성지점은 최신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며 온라인 카페 등으로 은밀히 영업하는데요. 이후 이 통사에서 제공하는 선택약정, 신용카드 제휴 할인을 마치 본인들이 해주는 것처럼 이용자를 현혹합니다. 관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터무니없이 싼 구매 금액을 제시하는 경우 할인 조건, 할부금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추가 설명을 요구해야 합니다. 방통위는 이 통사에 불법 지원금 자제 등 시장 안정화를 당부하는 한편 속임수 판매를 막기 위해 모니터링과 현장 점검을 강화할 계획입니다.